한동대학교 환동해지역혁신원 파랑뜰에서 포항시민을 대상으로 나만의 AI 챗봇 만들기 과정이 열렸습니다. 이번 과정은 포항시 인공지능 시민대학의 일환으로 포항시민들이 빠르게 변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경험하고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도록 진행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휴직 중인데 이제 복직을 준비하면서 좀 도움이 되겠다 싶었고, 첫 번째로는 이제 업무에 좀 도움이 될까 싶기도 했고, 이제 복직하면 아이들하고 수업에 어떻게 활용할까 기대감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소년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생성형 AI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AI를 활용해 자신의 미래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청소년들은 자신의 꿈과 목표를 대화를 통해 인공지능에게 학습시키고 나만의 챗봇을 만들어 대화를 하며 내 미래의 모습을 상상하며 직접 이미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AI 통해서 AI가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또 뭘 할 수 있는지 좀 알려줬고, AI가 저의 말을 통해서 알려주니까 사람과 사람끼리 얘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AI가 그림도 그릴 수 있다는 사실에 신기했습니다. 만들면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어려움이 많았는데 AI가 또 그걸 다시 대신 해줘가지고 좋았습니다.
컴퓨터로 챗GPT에 들어와서 질문도 하고 15년 미래의 모습도 챗GPT야 보였어요.
그냥 재미로 한번 질문해봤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너는 뭐를 좋아해 봤더니 사람이랑 같이 말하는 걸 좋아한대요.
GPT에는 난 배고파라고 했더니 김치 말아먹는 토스트랑 계란말이 같은 거 나왔어. 15년 후에 미래 모습을 뭘 컴퓨터한테 하고 그려달라고 하면 컴퓨터가 자세한 내용을 우리가 말한 거를 컴퓨터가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그랬어요.
저는 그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사진이었거든요. 사진 이렇게 15년 뒤로 하니까 그게 너무나 사실 신기하고 하니까 그걸 동생들에게 한번 해보는지 엄마 아빠에 해보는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또 AI 이렇게 수업이 있으면 한 번 더 오고 싶어요.
2024년 한동대학교는 포항시와 함께 인공지능 시민대학을 잘 운영해 왔습니다. 로블록스 메타버스 공간을 만든 것부터 시작해서 생성형 AI로 그림을 그리고 또 챗봇을 통해서 본인만의 대화를 함께 해보는 과정을 잘 만들어 왔습니다. 글로컬 대학 30에 선정된 한동대학교는 앞으로 이러한 AI literacy를 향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잘 운영해 가도록 하겠습니다.